안녕하세요, 직띵입니다. 오늘도 투자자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뉴스와 차트에 대해 준비해 보았습니다. 먼저 경제지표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는 중요한 경제지표가 다수 발표됩니다. 그래서 변동성이 커질 수 있는 한 주이기 때문에 꼭 경제지표를 체크하시면서 투자하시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먼저 화요일 밤 9시 30분에는 생산자 물가지수가 발표가 되겠고, 수요일 밤 9시 30분에는 인플레이션 수치들이 발표가 되겠습니다. 현재 경기 침체 둔화 우려가 있는 상황에서 인플레이션이 잡히는 모습을 보이지 않는다면 패닉 상태가 다시 찾아올 수도 있다는 점 알아봐 주시고 반대의 상황도 연출이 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예측치를 부합한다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 수도 있지만 꼭 이 지표는 중요한 지표이기 때문에 확인을 하셔야 된다는 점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변동성이 싫으시다면 미리 투자 비중을 줄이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이후에도 경제 지표들이 발표가 되는데 이후 지표들은 다음 영상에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금리를 예측하는 페드워치입니다. 저번주 금요일과 비교해보면 주말 사이에 9월 금리 인하 확률이 50bp에서 25bp로 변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발표된 경제지표와 엔캐리 청산 우려가 줄어들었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이번 주 발표되는 지표들 또한 매우 중요한 지표들이기 때문에 지표 발표 이후에 크게 변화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예측하지 못한 악재가 더욱 강하게 시장을 누르는 압력이 될 수 있다는 점도 인식하시고 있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9월 이후에 11월은 이전과 동일한 금리 인하 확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은 비트코인 현물 ETF가 2주 연속 주간 순유출을 기록했다고 합니다. 변곡점의 시기가 어디일지 계속해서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비트코인은 사이클 기준으로 반감기 이후 6개월 뒤부터 큰 폭으로 상승하기 시작했습니다. 올해 기준으로 따지면 4월 20일이 반감기였기 때문에 10월 중순경이 되겠는데 사이클이 빨라질지 아니면 10월까지 사람들을 지치게 만들지 계속해서 비트코인 ETF 유입세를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번 뉴스는 SEC 관련 뉴스가 되겠습니다. SEC에서는 암호화폐 관련 벤처 캐피털들의 투자자들이 지금까지 해온 모든 토큰 거래에 대한 계약서를 요구했다고 합니다.
SEC에서는 자세한 조사 내용에 대해 언급하는 모습을 보이진 않았다고 하는데 각종 거래소와 알트코인까지 건드렸었는데 현재는 벤처 캐피탈을 조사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SEC가 투자자들의 보호를 위해 움직이고 있다는 말은 이해가 되지만 투자자들에게 있어 골치 아픈 소식을 계속 만들어내는 SEC가 되겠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암호화폐 업계와 백악관 고위 관료들이 2차 화상회의를 가졌다고 뉴스는 전달했습니다. 이 자리에서는 각종 불만 토로와 암호화폐의 사용 사례, 정책 방향, 일자리와 경제적 영향 등이 논의되었다고 합니다. 다만 1차 회의 시 해리스 민주당 대선 후보가 참여했었는데 당시에는 고성과 비난이 쏟아졌다고 전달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2차 회의의 뉴스에서는 매우 진전된 것이라고 평가를 하고 있긴 하지만 저는 아직도 민주당은 가상화폐에 부정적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 뉴스는 비트코인 관련 각종 소식이 있어 가져왔습니다. 빗썸에 따르면 그 기준금리가 인하를 할 것이고 마운트곡스 악재 해소로 시장의 분위기가 개선되어 반등할 것이라는 내부 보고서가 나왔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이번 주는 중요한 경제지표가 다수 발표되기 때문에 큰 변동성이 생길 수 있으니 조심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디스프레드 리서치에 따르면 최근에 암호화폐 하락은 트럼프 당선 가능성이 하락했기 때문이라는 분석이 나왔다고 합니다. 현재 미국의 정치적인 영향도 암호화폐에 크게 영향을 끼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이전과 달리 경제지표뿐만 아니라 변수가 너무 많아진 시장이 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 다음은 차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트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차트에 대한 저의 관점은 제 개인적인 생각일 뿐이기 때문에 참고 용도로만 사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전에 이렇게 상승골이 만들어지는데 두 번째 상승골에서 이런 횡보성의 움직임이 나온다면 90%의 확률로 100폭으로 상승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럼에도 현재 실패를 하고 retest까지 시도를 했지만 실패하고 이내 떨어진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전에 제가 말씀드릴 때 실패할 확률이 있기 때문에 만약에 이쯤에서 매수를 하셨다면 요 이탈을 할 때 손절을 나가시던지 아니면 retest하고 떨어질 때 나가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retest 이후에 떨어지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손해보신 분들은 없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 현재 저의 관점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 관점을 엘리어트 파동 이론 관점으로 먼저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차트가 ABC인지 1, 2, 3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만약에 임펄스 파동이면 한 번의 상승을 더 기대해 볼 만하지만 현재 ABC 반등 이후에 이전에 상승했던 것만큼의 하락 파동이 다시 나올 수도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서 1, 2, 3, 4, 5가 나온 것이고 여기가 반등 ABC라면 이런 하락 파동이 다시 한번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현재 관점에 있어서는 이 57,735 가격이 깨진다면 엄청나게 깊은 하락을 조심하셔야 합니다. 반대로 이 가격대를 지켜준다면 4파로 인정할 수 있는 수준이 되는 것이고 5파 반등을 기대할 수 있게 됩니다. 하지만 보통 3파 다음 4파가 나올 때 이 3파에 대한 0.382 구간으로 보통 4파가 자주 나오는데 이 이전 저점은 0.382 부근이었지만 현재 위치는 그걸 훌쩍 뛰어넘은 모습을 보이고 있고, 그리고 만약에 이게 1, 2, 3파가 되려면 이 1파 대비해서 3파가 더 길어야 하는데 그것에는 살짝 부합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3파가 굉장히 짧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ABC를 조심하셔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만약에 임펄스 파동이 아니라 깨지는 상태로 나오면 이런 식의 하락이 나오기 때문에 이 가격대 위에서는 롱을 베팅하는 게 좋겠지만 넘어선다면 숏으로 스위칭 하시는 게 굉장히 좋다고 차트를 바라보고 있습니다.